오늘 가장 많이 포장될 선물 세트는 11구짜리 과일 선물 세트입니다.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선물 세트 주문량이 폭주하고 있는데요. 오늘 내일이 피크일 것 같아요. 거래처 선물이나 인사를 따로 드려야 할 정도로 중요한 분들한테 선물할 때는 과일 선물 세트 이렇게 큰 11구짜리를 많이 하시는데요. 그런데 또 아무 과일이나 주기에는 불안감이 크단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과일이 워낙에 또 다른 것보다 복불복이 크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알기 때문에 더욱 불안감은 커지기 마련입니다. 특히 이렇게 저희한테 주문 주셔가지고 수령지를 받는 분으로 하실 때는요, 내가 받아서 꼼꼼하게 검수하고 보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상대방한테 보내지는 거기 때문에 걱정이 더더 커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의 이 큰 불안감을 깨끗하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저희 햇딴은요, 2025년에 한국서비스표준진흥원에서 주최한 소상공인 고객체험형 평가에서 제품, 풍미, 디자인 만족도, 포장 만족도, 브랜드 만족도, 전반적 만족도까지 5개 부분에서 올 A등급을 받은 곳입니다. 항목을 세세하게 따져보자면요. 디자인 및 외관에서 A등급, 섭취 편의성에서 B등급, 이제 까드셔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불편하셔서 B를 주셨나봐요. 제품 품질 및 성능 A등급, 가격 경쟁력 B. 이거는요, 프리미엄 과일에 쌀 이유가 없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은 가정용에 비해서는 다소 비싼 편이기는 하죠. 브랜드 이미지 및 차별성 B, 재구매 의사 및 충성도 B. 네, 이렇게 항목별 평가 결과를 받았고요. 평가 세부 내용 중에서 디자인 및 외관에서 A형을 받았는 A 점수를 받았는데, 네, 제품의 전반적인 디자인과 포장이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 매우 적합하다고 평가됨 라는 인사이트를 받았습니다. 또 과일의 신선도와 먹음직스러운 외관이 돋보여 제품의 가치를 한층 높여줌. 또 배송 중 제품 손상을 효과적으로 방지하는 안전하고 견고한 포장이 매우 긍정적임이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디자인 만족도, 포장 만족도가 모두 A등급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제품 품질 및 성능에서는 제품의 전반적인 맛과 품질, 신선도에 대한 고객 만족도가 높은 수준으로 나타남. 제품의 양은 적절한 것으로 평가되며 과일 구성의 다양성이 긍정적인 고객 경험을 제공함 라고 해서 또 모두 A등급을 받았습니다. 재구매 의사 및 충성도에서도요, 네, 긍정적인 요소들이 지속적인 충성도 구축에 기여를 함라는 인사이트를 받았어요. 이 정도면 선물용으로 합격이죠. 그죠?
네, 몇 가지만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과일을 선물 개념으로 먹음직스럽게 포장해서 좋다. 과일 품질이 뛰어나고 포장이 깔끔하여 선물용으로 좋다. 과일이 신선하고 포장이 고급스럽다. 구성이 좋고 신선하다. 신선하여 맛이 좋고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이다. 포장이 마음에 든다. 선물하기 좋을 것 같다. 과일이 선물용으로 매우 좋다. 믿음직스럽게 포장되어 만족스럽다. 등등 같이 계속 많이 나오는 말이 신선하다, 선물용으로 좋다, 포장이 고급스럽다, 가격 대비 훌륭하다. 이런 피드백들이 모여서 만든 저희 햇딴의 소상공인 경쟁력 평가 결론입니다. 전반적 맛 만족도 A등급, 제품 풍미 A등급, 포장 만족도 A등급. 뿐만 아니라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오늘 주문하시면 오늘 바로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품 선별부터 포장까지 배송까지 뭐 하나 빠짐없는 완벽한 선물 세트를 원하신다면 저희 햇딴에서 오늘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풍요로운 명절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